술을 먼저 한 다음에.
아, 안녕하십니까, 대주주입니다. 오늘은 민엔지와 세틀뱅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laughs>
안녕하세요, 대주주입니다. 그 어떤 구독자분께서 제 성대모사를 해서 이렇게 <laughs> 녹음해서 보내주신 건데 비슷합니까? 개인적으로는 아닌데 주변 사람들에게 이제 들려드렸더니 음, 굉장히 비슷하다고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음, 한 두 달 좀 넘었습니다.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한 지 많은 이제 관심을 보여주시고 구독자도 이제 만 사천오백 명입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만 오천 명이 되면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할까 합니다. 지난번에 만 명대 한 것처럼 책을 두 권씩 이제 보내드리겠습니다. 댓글 다시는 분들 중에 음, 좀 뭐 자주 달아주시는 분, 또 일찍 달아주시는 분, 좋은 질문 해주시는 분, 뭐 제 기준대로 한 다섯 분 정도를 선정해서 만 오천 명이 되면, 어, 다섯 분을 또 선정해서 그렇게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음, 뭐 약간 쉬어가는 개념으로서 주식 공부에 대한 얘기 좀 드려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보면 굉장히 최근에 주식 공부에 열정이 엄청 이렇게, 어, 강한 걸 볼 수 있고, 그런 것, 그런 열정들을 볼 때마다 저도 뭔가 도움을 드리고 싶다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 그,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기본적으로 주식 공부하면 뭔가 그 기본적인, 그러니까 회사의 가치나 valuation과 같은 기본적 분석에 대한 내 시간을 쓰는 거와 기술적 분석, 차트의 시간을 쓰는 거, 이거에 대한 고민들이 있을 수 있고, 사실 뭐 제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기업이나 뭐 valuation을 공부하거나 성장, 기업이 성장하는 그런 어떤 과정, 꼴 분석하는 방법을 공부하고 싶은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제 유튜브를 듣는 거겠죠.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시장에서는 보면 그런 것보다는 어떤 뭐 차트, 기술적인 것들에 좀 더, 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투자자분들이 많긴 합니다. 그거는 자기 주식의 스타일마다 좀 다른데, 제 기준에서는 저는 이제 주식 공부에 거의 칠 대 삼 정도 비율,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한 팔 대 이, 구 대 일 정도일 수도 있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기본적으로 좀 넉넉하게 잡더라도 기업의 어떤 가치, valuation, 뭐 재무제표 이런 공부의 비중을 칠 이상은 둬야 되고, 차트, 기술적인 요인은 삼 정도를 두는 것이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오히려 요즘 그 시장에서 보면 개인 투자자들 중에서는 오히려 이 비율이 반대인 것 같습니다. 시장에 나와 있는 어떤 책들의 비중도 오히려 반대로 기술적인 부분들이 한 칠, 차트나 이런, 아, 그, 어, 기본적인 그 기업 valuation 관련된 부분들이 한 삼 정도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좀 들고, 단타라는 이제 그 개념에 대해서 제가 예전에 왜 장기 투자에 대한 얘기 한번 드렸죠. 그러니까 장기 투자라는 것이 어떤 주식을 사서 꼭 오래 보유하고 있는 것이 장기 투자가 아니다. 장기 투자는 어떤 종목을 계속 중장기적으로 추적 관찰하면서 뭐 수량은 늘릴 수도 있고 그 타이밍에 따라서 줄일 수도 있는 게 장기 투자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뭐 반대로 그러면 단기 투자는 뭐냐 하면 그 단기적인 관점을 가지고 단기적인 관점을 가지고 그 단기라고 하면 어 뭐 제가 생각할 때는 뭐 주를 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 보통 뭐 데일리일 수도 있고 아니면 한 삼 일 정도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기가 또 단기 투자자라도 이런 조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조건에 일이 충족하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늘 샀다. 근데 내일 조금 여기 이 종목이 어떤 자리 이상 올라가면 나는 더 살 거다. 뭐 제시 리버모어 같은 스타일. 그리고 요 자리 올라가면 나는 좀 더 산다. 그러니까 그렇게 뭔가 올라가는 흐름에서 수량을 늘려가면서, 그러니까 계속 단기로 대응을 해 나가면서 그 주식을 한 오 일, 육 일 가져갈 수는 있겠죠. 근데 어쨌든 이 단기적 관점을 가지고 들어가는 겁니다. 어쨌든 단기 투자는 단기적으로, 그러면 반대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흐르지 않았을 때 이 주식을 나는 그냥 팔아야 되겠다. 그러니까 출구 전략을 확실히 단기적 관점에서 가지고 들어가는 게 단기 투자입니다. 그, 그 사실 시장에 보면 이 단기 투자의 유혹이 많죠. 왜냐하면 너무나 단기 투자라는 것이 마치 그 고수의 비책처럼 뭐 이런 거죠. 막 손만 대면 무공흡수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옛날에 무술 영화 같은 거 보면 막 뭐, 뭐 부모님의 원수 해가지고 그냥 대충 싸움 못할, 못할 때 싸우러 갔는데 얻어 터지고 거의 뭐 죽을 똥 살똥 해가지고 저기 폭포에 벌어졌는데 갑자기 그 폭포에서 머리, 응? 이런 도사 할아버지가 뭐 비책을 하나 주고 그 비책을 뭐 한번 보는 순간 갑자기 일취월장 모든 그런, 응? 무술의 기운이 나한테로 오고 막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단기 투자가 무슨 샛별형, 접, 적삼병형 뭐 이래가지고 무슨 이십일선이 돌파하는 종목은 무조건 급등한다 해서 그런 차트의 사례들을 몇 개 뭐, 뭐 보여주면서 유혹에 빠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단기 투자라는 것이 저런 제목에서 보지만 뭐 초단타 매매로 매일 사십만 원씩 번다. 하, 저, 저런 것들을 보면 직장인 분이나 이제 직장을 은퇴하고 뭐, 음, 연금에 대한 고민들, 노후에 대한 고민을 하는 분들에게는 엄청난 달콤한 유혹이다라고 저는 이제 보여지는데, 항상 이, 아무리 그런 유혹이 있더라도 어떤 돈이라는 것이, 경제적 자유라는 것이 누구나 그렇게 너무 쉽, 쉬운 데 있고 달콤한 데 있지는 않습니다. 뭐 네이버에서 찾은 이미지인데 그 참 이렇게 근로소득, 노동이라는 것은 엄청 힘들고 우리가 그렇게 열심히 일하고 나서 저렇게 한 잔 마시는 음료수와 커피의 달콤함이 있지 않습니까? 뭐 그에 비하면 주식시장에서 제가 지금까지 한 십삼, 사 년 동안 느낀 주식시장은 뭐 저렇게 육체적인 노동을 하는 사람들만큼의 에너지와, 어, 뭐 노력을 기울인다면 주식시장은 오히려 훨씬 더 저렇게 노동하시는 분들에게 미안하리만치 돈을 벌 수 있는 곳이라고 저는 확신을 하지만, 어, 뭐 단기, 단기 투자, 그러니까 마치 그런, 어, 단순한 어떤 차트의 비법으로 몇 달, 뭐 일 년, 그러니까 만약에 단기 투자로 뭐 자기가 성공을 했다 이런 사람들의 얘기대로만 간다면 한 일 년, 이 년 안에 뭐 천만 원, 이천만 원도 몇십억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항상 맞으니까요. 그 사람들의 논리로라면. 근데 그렇지가 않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런, 어, 기본적으로 노력과 노동이 주식시장에서도 따라야지만 성공을 할 수 있고, 저 같은 경우도 십삼 년 동안 이 증권가나 이 주변에 뭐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봤겠습니까? 얼마나 수많은 유형의 투자자를 봤겠습니까? 저도 뭐 그 주식하는 초기에는 그런 뭐 막 단기 투자 고수의 비책 같은 것들에 한번 심취하기도 했었는데, 결국 십삼 년, 십사 년 이 증권가에 있다 보니까 결국 돈을 버신 분들은 그렇게 단기적인 걸로 해서 번 분보다는 좀 그런, 사실 제가 모, 모를 수 있지만 저는 제 주변에 거의 없고요. 보통은 어쨌든, 어, 기업의 가치와 그런 기업의 어떤 그 valuation, 그 다음에 기본적인 것들을, 어, 메인으로 가져가면서 그런 차트라든지 어떤 기술적인 요인들을 보조지표로 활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시하는 건 아닙니다. 기술적 분석의 활용이 충분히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근데 이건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이제 주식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저런 어떤 기술, 스킬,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축구에서 공을 가지고 그냥 걸어가면서 드리블도 못하는데 발리슛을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냥 단순한 패스도 못하는데, 그냥 단순한 슈팅도 못하는데 뭐 오버헤드 킥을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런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런 기술들이 굉장히 화려한 것 같지만 기본적인 것들, 그러니까 주식의 기본이 안 되어 있는 상황에서의 그런 어떤 기술적인 스킬들은 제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떤 주식 공부의 어떤 역량의 배분을 칠 이상을 기본적인 주식의 valuation, 산업, 섹터, 뭐 재무제표 이런 걸 공부하는 데 쓰시고요. 사실 기술적인 요인들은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기술적인 공부를 많이 했다기보다도 한 그냥 이런 주식시장에 대한 경험치들이 쌓이다 보니까 어느 순간 어떤 뭐 구-, 굳이 막 적삼병이니 무슨 이평선 돌파니 추세 돌파니라는 용어를 갖다 쓰지 않더라도 그런, 그런 어떤 기준들에 대한 느낌들이 좀 오, 오긴 오더라고요. 기술적 분석의 활용에 제일 큰 거는 이제 수량 늘리기, 어, 뭐 타이밍 포착, 매수 매도의 기준 정하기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가 이-, 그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저것도 그러니까 빅히트 같은 경우가 그래요. 이게 왜냐면 이게 국민적 관심사였고, 어쨌든 이 차트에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수많은 사람들의 그런 돈과 애환과 심정이 녹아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이렇게 빠졌어요. 빅히트가 최근에. 근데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와중에도 외국인과 기관은 또 계속 샀어요. 연기금들은. 그러니까 이거는 기본적으로 그 이번에 아이피오 때 들어온 보호예수가 풀려있는 투신이나 뭐 그런 브이씨들의 물량들이 좀 나가면서 어 이게 주가가 빠진 부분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외국인과 그, 그, 그러, 그에 해당되지 않는, 그 다음에 연기금, 특히 국가의 여-, 자금, 이런 연기금들은 쭉 이보세요. 상장하는 날 이십오만 원부터 샀거든요. 십팔만 주를 쭉 샀습니다. 하루 빼고. 그러니까 이건 어쨌든 바닥이 잡히면 언젠간 돌아설 수 있을 거다라는 정도는 있었고, 그, 그 기준이 뭐냐 하면 이런 것도 이제 기술적인 심리가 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 기술적으로는 저번에도 한번 언급했어요. 십오만 원. 그러니까 심리적, 누구나 봤을 때 야, 이게 십오만 원이 깨지겠나 했을 때의 공포의 극한이었어. 십오만 원이 실제로 깨지고 십사만 천 원까지 갔으니까. 그러니까 십오만 원이라는 선은 보유한 사람에게는 새로운 공포의 국면이지만 그, 그 극대한 공포의 구간에 새롭게 이 주식의 바닥을 잡는 사람은 십오만 원대부터는 발을 한번 쑥 담가 볼 수 있는 지점이었을 수 있고, 또 한편으로 이 시가총액 오조, 지금 오조 팔천원까지 올랐습니다만은 만 십사만 한 뭐 칠천원, 오천원 이런 가격들이 이제 오조 기준이었거든요. 칠천원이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오조를 또 기준으로 다시 한번 뭐 분할로 들어간다든지 이럴 수 있는 부분들인 거예요. 이런 것들이 국민적인 심리가 반영되어 있는 속에서 외국인 기관들의 어떤 수급, 그 다음에 심리적인 그런 뭐, 어, 그 투자 심리적인 뭐 시가총액 오조를 기준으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저런, 아, 주가 자체, 그러니까 십오만 원이란 기준으로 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빅히트 같은 경우는 상장한 지 오래되지 않아서 뭐 이평선이라든지 추세라든지 그런 선들을 기준으로 볼 수는 없는데, 저런 시가총액, 아까 외국인과 기관의 어떤 수급에 대한 기준, 그 다음에 주가, 이런 것들을 가지고 기준을 잡는 게 중요한 겁니다, 항상. 그러니까 기술적 분석은 그런 거예요. 우리가 음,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 이 어떤 주식들을 전략적으로 성공시키기 위해서 내가 나름대로 어떤 시나리오를 짜지 않습니까? 근데 시나리오를 짜는데도 기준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기준, 나의 기준, 그냥 내가 생각하는 기준. 그러니까 그런 기준들을 짤 때 뭐 나는 빅히트를 십오만 원 이하에 일단 발을 담글 거야. 그리고 시총 오조가 무너지면 일단 담글 거야. 그때부터 어 뭐 일 퍼센트씩 빠질 때마다, 그러니까 삼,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상 빠질 때마다 내가 산 거에 어, 일 분할만큼 뭐 분할로 해서 계속 한번 늘려서 나는 바닥, 평균 바닥을 잡아볼 거야. 뭐 이럴 수 있는 거죠. 저런 거는 기준을 잡을 때. 거래량으로 이게 다 설명되는 건데 이런 거예요. 지에스 홈쇼핑을 초기 제가 막 그 기업들 그 주식에 대한, 음, 강의하고 동영상 업로드 할 때도 예를 들어서 설명한 적이 있는데, 코로나로 이-, 그때 당시가 십일만 칠천 원 뭐 이랬어요. 이게 두 가지 포인트였는데, 제가 지에스 홈쇼핑에 뭐 아는 이사를 만나서 그 얘기를 하면서 얘기했었어요. 그러니까 실적은 코로나로 전혀 깨지지 않았는데, 그리고 배당도 시-, 그때 십일만 오천 원, 육천 원 기준으로 배당도 주당 뭐 오 퍼센트가 넘는데, 그, 그때 지에스 홈쇼핑 이사가 근데 우리 주가는 왜 이렇게 안 오르냐, 우리 반대로 저한테 물어봤던 그 시점이었는데, 그래서 이런 주식들은 배당도 있고 실적도 좋고 그래서 정말 괜찮은 것 같다. 이거는 뭐 코로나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지금이라도 바닥이다, 뭐 이런 얘기를 드린 적이 있어요. 어쨌든 근데 이런 주식들이 그냥 뭐 이런 순간이 이런 순간이 바닥인지 이런 순간인지 바닥인지 알 수 없다면, 이렇게 특히 대형주는 이렇게 대형주는 이렇게 대형주는 그러니까 중소형주 시총 뭐 한 몇백억, 일천억, 뭐 이천억 미만 거래량, 그러니까 그 유통주식수도 많이 안 되는 거는 뭐 몇 억 가지고도 막 거래량을 만들거나 수급을 만들거나 뭐 뉴스 하나에도 막 그 거래량들을 크게 만들거나 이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막 평소에도 막 시끄러운 주식들, 그런 주식들의 거리 이렇게 거래량이 갑자기 는다고 해서 거기에 큰 의미를 부여하긴 힘든데, 이렇게 이제 조용한 주식들, 대형주는 이렇게 그 거래량, 그러니까 어느 순간 평소 거래량, 평균 거래량의 한 세네 배씩 터지는 날들이 오히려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 어차피 싼 주식들은. 그러니까 그때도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고 주가가 올라가지만 딱 약간 눌려요. 그러니까 기회가 또 있어요. 그런데 결국 그 흐름들이 역시 이 지에스 홈쇼핑이라는 주식의 어떤 추세들을 좀 돌려놓는, 그런 거래량의 시-, 그 타이밍을 주는, 포착하는 계기가 됐다. 이제 뭐 올해 코로나 이후에 들어, 그러니까 저 주식을 시작하셔가지고 이번에 이제 이 약간의 큰 조, 조금 나름의 큰 조정을 다 맞았지 않습니까? 그때 굉장히 공포스러웠고 고통스러웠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고통을 나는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견디기 힘, 힘들고 그런 분들은 기본적으로 시장이라는 것은 이렇게 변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그냥 이번에 보세요. 이번에 이게, 이게 뭐 테스나가 제가 특정 종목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주식들이 그런 거예요. 이번에 뭐 코스닥이나 코스피가 조정받으면서 대부분의 종목이 이런 차트일 거예요. 최근에 쭉 빠졌다가 이렇게 지금 반등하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뭐 시장이 누가 뭐라 하든, 그러니까 기, 기술적 차트러들은 이런 그 추세선, 뭐 예를 들면 그냥 자기 기준을 정하는 거예요. 육십 일선이 나는 무너지면 여기 윗선에서는 내가 주식의 포트 비중을 백 퍼센트로 갖고 있지만 나는 이런 선이 무너지면 일단 삼십 퍼센트 무조건 나는 뭐 손실이든 수익이든 확정할래. 그러니까 이, 이런 식으로 기준을 잡는 거에서는 진짜 차트, 그러니까 차티스트가 엄청 잘하는 거예요. 어쨌든 나름의 기준을 갖고. 그 다음에 이렇게 테스나처럼 실적이 좋고 뭐 반도체 쪽 장비 관련해서는 뭐 top pick 종목인데 이게 주식시장이 빠져서 빠지는 거라면 나는 <coughs> 백이십 일 이평선이 무너지면 난 그때부터는 뭐 어디가 바닥인지, 그러니까 이런 순간들이겠죠. 이런 순간에 또 나는 어디가 바닥, 그때 당시에는 공포죠. 코스닥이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니까. 근데 어디가 바닥인지 모르지만 나는 이 선이 무너지면 손실을 확정하든 수익을 확정하고, 나는 이 선이 무너질 때마다 내가 가-, 그때 팔았던 현금을 이제는 나눠서 투입할래. 뭐 이런 기준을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매수 매도와 수량을 조금 늘리고 줄이고, 그러니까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다 파냐 다 사냐가 아닙니다. 공포가 너무나 힘들고 그런 두렵고 한다면 내가 충분히 일부의 포지션을 좀 편하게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식시장이라는 것이 어쨌든 그런 싸움들이에요. 그런 싸움들에서 결론적으로 내가 올해 목표로 하는 수익을 이루면 되는 거니까. 이런 식의 어떤 기준을 잡는 거. 이런 기준들은 이런 주식들 보세요. 이 테스나가 예를 들면 최근에 코스닥이 그렇게 조정을 받고 뭐 영, 뭐 여러 가지 이슈 많았지 않습니까? 대주 양도가세 이슈도 있고 미국의 어, 뭐 대선 전에 불확실성도 있고, 그거하고 회사의 value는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회사의 value적 관점에서만 본다면 이 주식을 뭐 여기에서 여기까지 그냥 뭐 달라진 게 없으니까 내가 어떤 매매에 기술적으로 다른 포인트를 적용할 게 없어요. 그런데 그 한두 달 동안에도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은 오히려 이런 변동성들은 차트라는 걸로 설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차틀러들은 철-, 설명은 가능하거든요. 때문에 이런 기준을 좀 가지고 이번에 어떤 하락장에 대한 대응들을 할 수 있는 것도 기술적 분석의 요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정말 제가 이게 한번 공부할 때 좀 어렸을 때 이 엘리엇 파동 이론도 되게 저한테 신선했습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이게 어 뭐 날, 랄프 넬슨 엘리어트라는 사람이 만든 건데 천구백삼십팔 년에 엘리어트 파동이라고 합니다. 이거 이, 이 뭐 잠깐 소개해 천구백팔십칠 년에 미국 주식시장의 블랙 먼데이를 예견했대요. 이런 파동 이론으로. 그래서 좀 유명해진 거고, 그 주식시장이 이게 한 삼 년 주기로 이런 상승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그러니까 이게 시장의 어떤 상승기도 이런 짧은 파동, 좀 더 긴 파동과 나머지 피날레 파동을 겪고 상승기가 있다면 그 다음에 이게 하락의 일 파의 형태가 뭐 이렇게 온다 이런 거예요. 이런 테스나 같은 종목들의 막 매매 타이밍을 잡고 하는 사람들 많아요. 이거 보세요. 엘리엇 파동을 보면 비슷한지 상승 일 파, 조정 이 파, <laughs> 삼 파, 하락 일 파에서 쭉 나온 게 아니라 이 지금 요, 요 상승이 나온 거예요. 요 상승이. 지금 다시 보여드릴까요? 비슷한가요? 지금 이제 요 상, 그럼 요 상, 요때인 거예요. 테스나로 보면. 그러면 테스나를 기준으로 하면 이제 다시 이 하락 국면이 와야 된다는 건데, 어쨌든 그 여러분들이 그 기술적 분석에 푹 빠져 있는 사람들이 뭐 요번에 약간 각성했을 수도 있는데, 왜냐하면 유월이나 오월에 완전 유동성 상승장에 왔잖아요. 그러니까 시-, 주식을 시작했던 분들은 차트를 기준으로, 그러니까 기술적인 뭐 거래량이나 기술적인 걸 기준으로 얘기하는 그 사람들, 그러니까 뭐 그런 것들이 너무 잘 맞았을 거예요. 근데 반대로 이번에 막 조정장을 그 거치고 해보니까 그 종목 자체에 대한 어떤 뭐 valuation이나 공부가 안 되어 있고 보통 차트를 기준으로만 가니까 사실 이 하락이 너무 무섭고 공포스러운 거예요. 근데 단 이번 하락에서도 그 종목에 대한 어떤 공부와 비전, 그러니까 그 종목에 정말 단순히 어떤 투기적 접근이 아니라 투자로서의 접근을 하신 분들은 그래도 뭔가 아 현금이 없어서 아쉽다 이런 마음이지 막 공포에만 쌓이지는 않지 않았을까. 만약에 이번 하락에서 보유 종목들에 대해서 어, 공포에만 쌓이셨다면 공부가 좀 부족하셨던 게 아닌가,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게 엘리엇 파동 이거 보면서 이 히말라 <laughs> 제가 히말라야 산맥이 떠오르는 건 왜일까요?
근데 한 번씩 이렇게 또 장 빠질 때나 이런 어, 등산을 가거나 저런 또 산맥의 사진을 보고 있으면 뭔가 또 깨닫는 게 있을 때도 있습니다. 차트보다는 그런 어, valuation과 기업에 대한 공부, 섹터에 대한 공부, 지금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고 있는 그런 공부들이 결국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수익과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는 어, 유일한 길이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이상 대주였습니다.